자, 방금 제가 북대구 아이씨 빠져나왔습니다. 자, 며칠 전부터 제가 날씨 검색을 매일 했습니다. 오늘 새벽까지, 오늘 아침까지 계속 날씨 동해안 그 날씨 검색을 했는데 지금 동해 바다 지금 강풍이 엄청나게 지금 불고 있어요. 초속 십사 미터 지금 불고 있는데, 아, 그래서 초속 십사 미터 같으면은 바다 바람 거의 완전 태풍급입니다. 준태, 아, 준태풍급. 그래서 제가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니까 남해, 남해 쪽, 뭐 진해, 창원, 부산, 뭐 영덕, 울산 이렇게 동생들 낚시하는 거 보고 보니까 이거 바람이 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밤에 잠 한숨도 못 잤습니다. 그 잠이 안 와서 제가 새벽에 또 닭백숙을 또 만들었습니다. 잠이 안 와서. 그래, 이제 오늘 아침에 저, 저 포항 쪽에 낚시하는 동생 그 방송을 하던데, 그 보니까 바람이 크게 많이 불지도 않고, 그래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그 생각한 끝에 에이 그냥 가자, 어차피 마음은 거 가자. 그래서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는 저 거제도에 태풍 불 때도 낚시를 했습니다.
자, 일단 가봅시다. 뭐 바람이 심하게 불면은 심한 대로 또 있으면 되고. 근데 오늘 날씨는 엄청 좋습니다. 날씨가 지금 십 도가 넘습니다. 오늘 뭐 한 십칠 도, 내일 한 대구 경우에 내일, 내일은 이십이 도, 좀 더운, 좀 더운 날씨입니다. 그래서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아, 이거 바람 불면은 좀 낚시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자, 저는 낚시가 목적이 아닙니다. 그래서 갑니다. 자, 오늘 일 박 이 일 비박 어떤 추억을 안고 어떤 추억을 만들지 저도 궁금합니다. <coughs> 가봅시다. 아, 더워.
<coughs> 바람이 장난이 아니구만. 아, 뜬구름 하나 삼포로 가거든 정금리 소식 좀 전해주렴. 나도 따라 삼포로 간다고. 사랑도 이젠 소용없네. 삼포로 나는 가야지. 이구리 산길 쳐다보. 날씨는 정말 좋은데 바람이 걱정이 됩니다.
자, 일단 어, 예, 한 시간 더 가야 됩니다. 더 가야 되니까, 자, 오늘도 제가 뭐, 뭐 거의 밤샘이 합니다. 어제 오늘 새벽에도 잠 한숨도 못 잤습니다. 어, 자, 내일 새벽에도 잠을 거의 안 잘 확률이 있고, 방송도 일 박 이 일 동안 계속 또 해야 되고, 자, 배터리 상태, 충전, 이걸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사람도 없고, 자, 이래서 일단 방송을 중망을 하겠습니다 하고 현장에 도착해서 제가 다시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대물.